혹시 게이밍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앱코 해커 레인보우 LED 게이밍 키보드 플러스 마우스 세트는 화려한 RGB 조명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게이머들의 승부욕을 자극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정교한 레인보우 LED 효과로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반응 속도가 빠른 기계식 키보드와 정밀한 마우스 센서를 통해 게임의 승률을 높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타이핑 감각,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춰 오랜 시간 사용해도 만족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어 게이밍과 데스크 환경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이 세트로 나만의 게이밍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